네, 안녕하세요. 이비에스 엠포 교육방송. 네, 참 좋은 소가입니다. 어, 지금, 지금은 니과캐로 오랜만에 들어왔네요. 어, 제 영상은 사실 그 콘텐츠 중에서 유일하게 좀 엄, 안, 한 번도 안 찍어본 영상이 그 뽑기 영상이에요. 어, 니과는 거의 무과금캐였고, 그 다음에 소가하고, 어, 무과캐는 좀 소과금이다가 어느 날부터 이제 과금이 너무 많아지길래 지금은 이제 세 캐다 아예 진짜 브이아이피마저 확 끊어버리고, 이제 특별히 뭐 각성템이 끼었다든지 정말 필요할 때 외에는 거의 지금 과금을 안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리고 또 제가 그 사용하는 이름이 엠포 교육방송이다 보니까 뭐 뽑는 게 교육하고는 무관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건 좀 재미를 위한 부분이라 그동안 한 번도 찍어본 적이 없었는데, 아, 방금 소과캐, 어, 뭐 상품, 이벤트 상품 한두 개 사갖고 뽑아봤는데 꽝이었고요. 어, 니과도 그냥 오 뽑 정도만 하고, 그 다음 이제 무과를, 니과하고 무과가 그 리가드가 의상이 없어요. 근데 그게 이제, 어, 역시나 이제 전쟁하다 보니까 너무 필요해서, 어, 의상 리가드 정도만 뽑는 거 목표로, 뭐 오성이 나오면 더욱더 좋겠지만, 어, 저하고 오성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어요. 어, 우리 맹에서도 꽝 똥손으로 아주 유명하다 보니까 오죽하면 저희 맹원 중에 그 해공이라시는 분이 제 거를 그 금해부터 시작해서 다 뽑아주신 거거든요. <laughs> 네, 오늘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뽑기 영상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뽑기 전에 먼저 제물 좀 바치고요. <laughs> 무료에서 부대, 오, 삼성 나왔다. 이거 나오면 저 되게 좋더라고요. 기, 어, 기대, 기대. 부대 삼성 나오면 제가 뽑기가 좋아서 이 부대 삼성 나올 때까지 저걸 좀 돌려보려고 그랬거든요. 어, 좋은 거 하나 나왔으면 좋겠네. 니건 기대도 안 했는데 설마? 근데 어떻게 나오는, 보여지는 애들이 이렇게 다 삼성만 나오냐? 저 오성 나올 때, 준 나올 때 뻥. 그래서 교육과 상관없는, 네, 재미를 위한 뽑기. 이거 언제 또 찍을지 모를 것 같아서 요번에 조금만 과금을 해봤고요. 오랜만에. 리슈가 의상이 있죠. 얘도 조금만 건너뛰어 보고요. 좀 좋은 거 나올 때. 의상캐에 대해서 언제 한번 제가 이것도 따로 영상을 찍을게요. 괜찮아요. 오, 제일 좋아하는 의근이, 의상마근이가 거의 짱이죠, 여기서는. <laughs> 이상하다. 삼성부대 나오면 좋던데. 그리고 이왕이면 자, 리가드랑 월영웅 정도 하나 나오면 좋겠는데 전혀 안 나오네요. 에이, 끝났네. 다섯 뽑. 어, 마지막이구나.
우와, 이건 전부 다 삼성이네. 자, 니과도 꽉 났네요. 아까 소과 찍었다가 꽉 나갖고 지워버렸는데, 자, 그럼 잠깐 멈추고 이제 오늘 제가 많이 꼭 해야 되는 무과캐로 들어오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네, 무과캐입니다. 소과하고 니과 뭐 역시나 다섯 뽑씩 해봤더니 아무것도 없었고요. 어, 무과는 십 뽑 두 개 할 거고요. 그리고 네, 무료 소환 다섯 개 해서 총 이십오 뽑 할 예정입니다. 카딜렌 나올, 나왔을 때 한번 뽑아볼게요. 아자르. 요즘 월영웅 못 뽑아본 지도 한 두 달은 된 것 같은데. 호크몬 싹 넘어가는 타이밍에 이렇게 나오면 잘 나오던데. <laughs> 아, 이 뽑기 요즘 확률이 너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 꼬실에 정말 좋은인데 무과만 얘가 있거든요. 아쉽네. 소과나 니과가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무관 지금 메인 초록 덱에 들어가 있습니다. 다 뽑았나요? 아, 자, 그러면 이제 십 뽑 두 번 가보겠습니다. 소냐, 벨리스, 오, <laughs> 카베르. <laughs> 이거 뭐야? 야, 이거 삼성 파티네, 삼성. 이게 뭐? 리틀존은 그나마, 그나마 낫고요. 오, 사라타나 나이스. 오, 대박. 오, 와우. 오, 대박, 대박. 사라타나. <laughs> 이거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영웅인데, 오, 대박. 이게 제가 세 개 통에 통틀어서 하나도 없는 영웅이거든요. 오, 오, 대박, 대박. 오, 개이득. <laughs> 야, 이거 기분 좋다. 한 번 더. 우와, 사라타나, 의상 사라타나를 뽑다니. 야, 삼성만 나와도 괜찮습니다. 네, 월영웅 정도 하나는 그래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반만 나오네요. 반만. 예, 아주 양질의 밥들 나오고요. 리가드가 필요한데 볼터도 없던 것 같은데 볼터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유, 여기에선 꽝이었네. 오, 그래도 야, 이게 어디야 어디야. 이십 뽑, 이십오 뽑이었죠? 이십오 뽑에서 사르타나 하나만 해도, 오우, 어디 갔냐. 우후, 야. <laughs> 야, 이거는 정말 진짜 좋으네. 진짜 갖고 싶었는데, 우후, 사르타나가 뭐지? 마법사 대박. 제가 마법사 클래스 주례가 없어가지고 아직도 아마 키리엘한테 열네 개? 아, 그리고 이자르니한테 줬구나. 어후, 아무튼 대박이고요. 어, 그리고 볼터도 없었네. 볼터도 제가 이렇게 다 켜놨는데 볼터가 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 의상 보너스 스탯이 없었는데, 아, 뭐가 또 요건 다행이네. 아, 이놈의 리가드를 뽑았어야 되는데 리가드가 없다는 게 아쉽고, 아, 그리고 제 미즈테로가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특집으로 해서 <laughs> 미즈테로 사용법 한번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그래도 사르탄 하나 건졌다. 아, 제가 아마 뽑기 영상은 이게 <laughs> 마지막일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재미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